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 유튜버 금욕학개론입니다. 오늘은 모태솔로가 연애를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23살까지는 모태솔로였기 때문에 솔직히 사귈 기회는 있었지만 제가 취미활동이나 이런 거에 빠지는 바람에 안 된 경우가 좀 있었어요. 그래도 한때 모태솔로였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노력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는 모태솔로의 특징이 뭐냐면, 첫 번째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고 하지 않아요. 만나려고 하지 않는다기보다 만날 기회를 만들지 않는 거죠. 회사, 집, 학교, 집 이런 식의 생활 패턴이 많고 동아리라던가 대외 활동 같은 활동을 잘 안 합니다. 두 번째는 연애 의지가 별로 없는 경우입니다. 취미 활동을 더 좋아한다던가 이성교제하는 것보다는 자기 자신만의 시간에 투자하는 걸 좋아하는 경우죠. 저도 23살 전까지 두 번째 이유로 안 사귀었던 것 같아요. 한마디로 자의적 모태솔로인 경우죠. 세 번째는 외모에 자신감이 떨어지시는 분. 사실 이분들은 제가 어떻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외모 안 본다, 키 안 본다, 뭐 이런 거 안 믿거든요. 썸을 여러 명이랑 타고 있다고 치면 성격도 같다고 가정하에 외모나 키가 더 큰 사람이랑 사귀고 싶어하는 건 당연하잖아요. 외모 안 본다고 말하는 사람도 결국 최소한의 기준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 기준이 다소 낮을 뿐이죠. 이런 분들은 평상시에도 조금 콤플렉스 때문에 자신감 없이 사시는 분도 많이 본 것 같아요. 모태솔로라는 게 남자나 여자나 둘 다 있잖아요. 물론 제 생각엔 남자가 더 많을 것 같긴 해요. 제 주변의 모태솔로들을 보면 뭔가 연애에 대한 환상이 있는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니 뭐니 하는. 근데 정작 본인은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게 가능하려면 동아리를 들던 대외 활동을 하던 뭔가 이성과 접촉할 만한 건덕지를 만들어야 하는데 그런 건 전혀 없이 자연스럽게 만나는 걸 추구한다는 거죠. 가장 큰 문제는 이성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유튜브에 소개팅 어플이라고 치면 소개팅 어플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말하시는 유튜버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반대입니다. 남중, 남고, 공대 테크트리를 탄 남성분들이나 여중, 여고, 여대 간 여성분들이나 특히 타지에서 왔으면 답이 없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어플이 지금 욕을 먹는 이유 중 하나는 사용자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이성교제보다는 단순히 one night stand 같이 끼리끼리 만나면 문제가 없는데 자기는 one night 안 하는 사람인 척 말해놓고 실제로 만나서는 흑심을 품고 있다는 거죠. 그냥 그럴 거면 시원하게 말하세요. 상대방 시간 낭비하게 하지 말고요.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고 제가 생각하기에 모태솔로에게 가장 필요한 건 경험과 자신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신감 또한 많은 경험이 있어야 생깁니다. 당연히 경험이 없을수록 자신감이 적은 건 당연한 거예요. 그게 연애가 아닐지라도 이성과 말하는 법이라던가 여자의 경우는 대답을 계속 해주는데 자기는 나름 좋아서 대답을 잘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단답이거나 상대방이 할 말 없게 만들거나 그런 거죠. 남자의 경우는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호구조사죠. 조금 친해지고 나서 해도 괜찮은데 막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부담이 생겨서 여자 쪽에서 연락을 먼저 끊는 경우가 제일 많죠. 근데 이것도 다 경험이 부족해서 나오는 거예요. 사람이 진짜 바보가 아닌 이상 대여섯 번 해봤는데 이렇게 하면 여자가 말을 안 하더라, 이런 말을 하니까 좋아하더라, 이런 게 쌓이거든요. 소개팅 어플에서 이성과 대화한다고 무조건 그게 썸이 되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모태솔로 분들은 좀 금사빠 성향이 강해요. 금방 호감을 가지고 사랑에 빠지는 거죠. 특히 남자의 경우가 그런 경우가 많아요. 보통 여자나 남자나 자신이 호감이 없는 상태에서 상대방이 좋아하거나 하면 거부감이 생겨요. 여자 입장에서 보면 나에 대해 한 개도 모르는데 단지 외모만 보고 좋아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이것도 다 경험 부족에서 나오는 거예요. 저는 소개팅 어플이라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자만추든 뭐든 살면서 이성이랑 대화도 많이 안 해봤는데 연애까지 하는데 얼마나 어렵겠어요. 사실 연애보다 썸 단계가 더 어려운 거예요. 연애는 조금 실수하더라도 대화를 통해서 풀 수 있는데 썸은 얇은 유리바닥을 걷는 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작은 실수라도 그 실수로 인해서 상대방을 판단하게 되거든요. 근데 모태솔로 분들은 이런 시도를 많이 안 합니다. 당연히 썸을 많이 안 타볼수록 썸이 연애로 이어지는 게 힘들어요. 저는 어플을 욕하는 게 어플을 사용하는 목적 자체를 소개팅이 아닌 하룻밤 용도로 써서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자기 자신이 one night이나 그런 목적이 아니고 연애 목적으로 쓴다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모태솔로는 이렇더라 하는 특징을 얘기하고 싶다기보다 사실 이성에 대한 경험 부족이 가장 원인이 큽니다. 자신이 키 작고 못생겨서 안 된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 해드릴 말이 없네요. 솔직히 저는 외모도 연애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본인이 눈을 낮추든 다른 매력을 올리든 하는 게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연애를 글로 배웠다, 유튜브로 배웠다 이런 말이 많잖아요. 저는 솔직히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유튜브나 글만 봐서 그렇다는 거죠. 아는 것과 경험해보는 거는 진짜 엄청난 차이예요. 요즘 뜨는 채널로는 픽업 아티스트 분이 하시는 채널이 있더라고요. 제가 픽업 아티스트에 대한 좀 편견 같은 게 있었거든요. 여자랑 어떻게 한번 해보려는 양아치들 같은 이런 편견이 있었는데 용어도 모르겠고, 근데 생각보다 도움되는 말이 많았어요. 저는 이거를 막 이 여자 저 여자 연락하면서 바람 피고 그렇게 쓰라는 말이 아니라 괜찮은 여자랑 사귀고 싶을 때 적절히 쓰는 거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해요. 썸이 연애로 이어지는 순간 다른 이성과는 연락을 끊고 현재 사귀는 여자에게만 집중을 하는 거죠. 원래 썸이란 것도 서로에 대해 흥미를 느껴야 썸이 성립되는 건데 상대방에게 흥미를 심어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봅니다. 근데 모태솔로는 그런 걸 잘 못하기 때문이죠.
아무튼 그분이 그렇게 강의를 할 수 있는 것도 다 경험에서 나오는 거예요. 수많은 썸과 연애 경험을 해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그거 백날 본다고 똑같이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절대 그분처럼 똑같이 할 수 없어요. 근데 왜 제가 그런 영상들을 참고하라고 하냐면 시행착오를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절대 그 영상만 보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소개팅 어플이든 번호를 따든 경험을 하면서 같이 참고하라는 의미예요. 1년에 1000편씩 연애 강의만 보고 썸 안 타는 사람보다 한 달에 연애 강의 10번 보고 썸 10번 이상 타는 사람이 훨씬 연애 잘합니다. 본능적인 게 큽니다. 실수할 것 같으면 전에 똑같은 말을 해서 관계를 망친 그런 기억 때문에 썸을 망칠 수 있는 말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경험이 없으면 머리로는 연애에 관한 글을 보고 알고 있어도 실제로는 실수하게 되어 있어요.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진짜 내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굳이 연애를 할 수 없을 것 같더라도 썸을 많이 타보고 여자와 대화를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 음란물에 관한 얘기가 빠질 수 없죠. 모태솔로 하는데 무슨 음란물하고 연관지요? 또 또 헛소리 하네 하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 이거 분명히 관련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남자의 연애에 있어서 성욕은 빠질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platonic love라던가 그런 정신적인 사랑도 있지만 대부분 일반적인 남자의 기준으로 봤을 때 성욕은 연애에 있어서 큰 부분입니다. 모태솔로인데 음란물을 매일마다 보는 건 이런 연애 의지를 없애버립니다. 솔직히 남자분들 물 한번 빼고 나면 여자 생각 안 나잖아요. 이게 심해지고 모태솔로가 나이를 먹어서 경제력이 갖춰지면 유흥업소라던가 이런 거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진짜 연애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성욕은 사랑이라는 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연애를 하기 위한 어떤 의지가 생기지 않아요. 여자와 남자가 만나자마자 썸을 타는 게 아니듯이 서로를 알아가면서 서로에 대한 신뢰가 쌓이는 게 썸이고 그 신뢰가 사랑으로 바뀌는 과정이 연애인데 음란물을 자주 보게 되면 이런 신뢰를 쌓는 과정을 귀찮은 과정으로 여기고 노력을 하지 않게 되죠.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모태솔로가 어떻게든 연애를 해보려는 노력으로 번호도 따보고 어플도 해보고 연락 잘 하다가 잘 안 되거나 스트레스 받아서 음란물을 본다던가 잘 되다가도 음란물 보고 물을 빼고 여자에 대한 생각이 없어져서 상대방과 연락을 잘 안 하거나 연락이 뜸해져서 내 주제에 연애는 무슨 연애야 하고 포기하는 경우. 이거 얘기하는데 좀 찔리시는 분 있을 거예요. 이러니까 연애를 조금 해보려는데도 과거의 실수가 반복되는 거예요. 어플이든 자연스럽게 만나는 거든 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 여자분들이 이런 말 하죠. 연애 경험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 좋다. 이 말이 이 경험이에요. 굳이 연애를 해보지 않더라도 썸이라도 많이 타다 보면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어떤 말을 하면 안 되는지 감이 옵니다. 운이 좋아서 몇 번 썸 안 타고도 연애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10번 대화해도 10번 다 대화가 끊길 수 있어요.
또 연애를 일단 시작이라도 하면 어느 정도 친밀감이 쌓인 상태여서 썸보다는 훨씬 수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 2주 깔짝 노력해보고 안되면 포기하지 마시고 적어도 몇 개월간 꾸준히 노력해보세요. 분명히 말투나 여자와 대화하는 법에 있어서 발전이 눈에 보일 거예요. 이게 쌓여야 자신의 것이 되는데 어느 정도 알만하면 포기해버리니까 해도 해도 연애가 안 되는 겁니다. 연애든 일이든 꾸준함이 답입니다. 공부도 똑같잖아요. 1, 2주 공부하고 한두 달 뒤에 같은 걸 봐도 다 잊어버리고 다시 공부하는 경우 많잖아요. 이성에게 인기 있고 잘 만나는 사람이 처음부터 인기 있었을 것 같아요? 물론 인싸기질이 넘쳐서 사람들과 두루두루 친하고 여자와도 연애 말고도 평소에 접촉할 일이 많으면 연애를 잘 합니다만, 연애를 못하던 사람이 잘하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많이 만나볼수록 잘할 수밖에 없어요. 이걸 부정하지 마세요. 저도 모태솔로일 때는 대체 밀당 같은 걸 왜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상대방이 그런 스타일이 아니면 모르겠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런 것도 조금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썸은 어느 정도 서로를 흥미를 끌어야 합니다. 근데 밀당이라는 것이 없으면 서로 알 거 다 알고 연애하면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썸이나 연애에서 밀당은 썸 단계에서는 알아가는 재미나 연애에서는 지루한 일상에서의 긴장감 같은 거예요. 오늘 영상의 키포인트는 연애 강의도 좋지만 이성과 대화를 많이 해본 것 같은 경험이 더 중요하다. 음란물을 볼 시간에 썸에서 실패했다면 왜 실패했는지에 대해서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연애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